안녕하세요. 부동산1번지TV 창녕 KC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도 평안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오늘 저는 창녕 대합면에 나와 있습니다. 대합면 신당리 시골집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본 시골집은 창녕 IC에서 10분 거리입니다. 창녕 우포늪으로 가는 길목입니다. 나즈막한 야산 산자락입니다. 진입도로 아주 좋은 곳입니다. 시골집 완전 리모델링하여 추가적으로 손볼 것 없는 집입니다. 본 시골집 토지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또한 자연취락지구입니다. 토지 지목은 대지입니다. 토지 면적은 218제곱미터, 평수로는 78평입니다. 주택 건평은 69.43제곱미터, 평수로는 21평입니다. 주 구조는 목조 토담집입니다. 최초 건축 연도는 1945년입니다. 집 내부 구조는 방 2개, 거실 겸 마루, 주방, 내부 욕실, 다용도실로 구성되었습니다. 본집의 매매가는 9,500만원입니다. 매매가는 조금 조정 가능합니다. 본집은 실거주해도 좋고 세컨하우스 용도로 사용해도 좋은 집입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